힘차게 이 자리를 막 박차고 일어나서 흥을 쏟아 올리실 준비 되셨나요?
네. 자, 다음 무대 이 노산문화제를 더 한층 끌어올릴 그런 가수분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파워 보컬 소찬휘 씨의 무대입니다. Come on!
Hey, come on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다 같이 함성! 우후! 어느 순간부터 난 세상이 차가워 움츠린 my life. Oh, 한 번쯤 되돌아보는 my life. 나는 무엇인가 살았지. 나의 아픔은 여기까지. 이제 그만. 두두 머리를 걸고 다시 날아올라 세상에게 또 외쳐봐, 또 붙여봐, 또 자신있게 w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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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가져봐, 다 이겨내봐, 다 내 맘대로 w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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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. 세상에 뭐가 그리도 말들이 많은지 어쩌라고. Hey, 어차피 한 번뿐인 my life. 내가 만든 길을 살겠어. 지난 날들은 모두 안녕 잊어버려. 훨훨 날개를 펴고 다시 높이 올라와 세상. Hey, come on! 또 외쳐봐, 또 붙여봐, 더 자신있게 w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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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가져봐, 다 이겨내봐, 다 내 맘대로 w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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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 같이 함성! 감사합니다. 자, 제가 하나 둘 셋 넷 하면 여러분은 come on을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. 해보겠습니다. 1, 2, 3, 4. 더 폼나게, 더 짜릿하게, 더 미치도록, 더 괜찮아, 다 문제없어. 다 is my life. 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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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더 폼나게, 더 잘나게, 더 미치도록. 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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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다 괜찮아, 다 문제없어. 다 is my life. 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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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Woo! Oh! Come on! 감사합니다.
와, 소찬휘 씨의 무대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좀만 더 크게 해주세요.
자, 평창에 오셨는데 우리 평창 국민분들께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이렇게 또 올해도 제가 평창에 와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또 함께 또 소통을 하는 자리에 갖게 됐습니다.
네.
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좀 즐거운 추억에 남는 그런 시간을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아, 그런데 말씀하시는 거랑 노래 부를 때의 그 톤 같은 게 완전히 달라지네요.
아까는 악기 같으셨어요.
예.
네.
이렇게 하시는 게.
근데 지금은 아주 조곤조곤 조용히 말씀하시네요.
네.
네.
<laughs>
학교에서 학생들을 좀 가르치셔서 요새 좀 그런 버릇이 생기신 건가요?
예, 아무래도 지금 교수 경력 21년 차입니다.
아하.
예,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한테 한때는 너무 에너지 있게 막 정열적으로 막 소리 질러가면서 막 그랬던 적이 있는데요.
네. 네.
지금 이제 저도 세월이 많이 흘러서 <laughs> 이제 기운도 좀 빠지고 그리고 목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평상시에 얘기할 때는 조금 톤을 내려서 얘기를 하는
네. 아하.
아, 교수님 톤으로.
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
그렇군요.
<laughs> 아니, 사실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이 소찬휘 교수님께 배우면 그럼 티얼스 노래가 안 되다가 이렇게 되게 되는 학생들이 많이 생기나요?
네. 어떻습니까?
저 같은 학생도 티얼스가 될 수 있을까요? 진짜 여자분들이라면 여러분 그쵸? 티얼스 안 불러본 여성분 안 계세요.
뭐 노래 좀 한다는 분들은 노래방에서 한 번씩 다 도전해 봤겠죠, 뭐.
그럼요.
네.
네.
티얼스를 부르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냥 즐기는 마음으로 부르라고 얘기를 하시고요.
네.
학생들은 또 학생들의 키에 맞게 또 본인의 음악에 맞게 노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주지, 물론 고음이 잘 좋은 학생이라면 한번 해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본인의 개성을 좀 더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그렇게 고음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네. 네. 제가 진짜로 안전을 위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노래방에서 원키로 티어스를 부르실 분들은 네, 꼭 소방서에 연락을 하시고, 네, 구급대원들에게 연락을 하신 후에, 예, 호흡곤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도전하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
미리 지금부터 부르겠다. 그리고 다음날 큰 일 이벤트가 없으신 날, 목을 안 써도 되는 날 전날에 한번 부르시는 걸 <laughs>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와, 근데 무대 밑에서 보니까 진짜 뭐 변함없이 그 락커의 모습이에요. 네, 샤우팅 하시고,
에너지틱 그 자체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아, 멋졌습니다.
네.
이렇게 아주 오랫동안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함께 해오고 계신데 이런 야외에서의 무대 어떻게 느끼시나요?
사실 이제 우리 그동안 너무 더웠잖아요.
네.
특히 올 여름. 근데 이제 날이 어느 정도 선선해지고 또 이렇게 좋은 잔디밭에서 옆에는 또 강물이 흐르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하고 뵈니까 너무 좋고요. 가수는 뭐 무대가 크고 작음에 이런 걸 떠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같이 함께 해주시느냐가 최고인 것 같은데 오늘 첫 곡을 부르고 난 저의 소감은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
네.
네.
그렇습니다. 네.
<laughs>
그리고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길게 했기 때문에 충분히 에너지를 비축하셨죠?
네, 네, 감사합니다.
숨 좀 고르셨으리라 믿고.
자, 그러면 그럼 다음 곡은 전설의 명곡 Tears인가요?
예.
네, Tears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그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이 노래는 절대 앉아서 듣는 노래가 아니에요.
아하하.
네. <laughs> 네, 그래서 웬만하면 일어서셔서 좀 몸도 좀 움직이시고, 예, 오늘이 선선하다 못해 지금 살짝 쌀쌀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좀 일어나서 좀 움직이시고 좀, 예, 활발하게 우리 어머님 아버님도 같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혹시 막 너무 신이 나서 앞으로 막 달려 나오시는 건 아니시겠죠? 자, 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여성분들 이 헤드뱅잉 잘 되시는지 제가 뒤에서 잘 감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함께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청해 듣겠습니다.
소찬휘입니다. Tears!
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슬슬 일어나시면서 준비하셔야죠. 후! 자, 지금부터 저하고 함께 뛰시면서 예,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습니까? 준비되셨어요? 뛰어볼게요! 1, 2, 3, 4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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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, 이쪽 잘하시네요. 네!
같이 함성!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. 전부 다 울어보는 거야. 넌 그렇게 날 보내줄 수는 없겠니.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. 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니 난 너를 마음이 아파. 차라리 나를 미워해. 누구도 널 내게 미련 보이지 마. 자, 두 번 다시, 두 번 다시 넌 날 찾지 마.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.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잠시 너를 위해 기다릴 듯한 거야. 잊지 마, 내 사랑을. 너는 내 안에 있어. 지진할 거야. 슬픔이 여기까지. 영원히 전부 뛰시겠습니다. 자, 우리 옆에 계시는 분들도 같이 좀 해주세요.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마지막 함성! 차라리 나를 미워해. 누구도 널 내게 미련 보이지 마. 자, 두 번 다시, 두 번 다시 저! 이쪽이 소리 커요. 자, 좀 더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가져가 내게서 눈만 너의 사랑이 모든 게 진짜인 걸 너도 알고 있잖아. 지독했던 사랑 따위 모두 지워버려줘. 진진할 거야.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할 수 있는 사랑.
감사합니다. 자, 어떻게 괜찮으셨어요? 감사합니다. 와, 여러분들이 이렇게 흥이 많으신 분들이셨군요. 와, 근데 오늘 너무 질서적으로 <laughs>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아까 일어나기 되게 힘드셨는데 벌써 다 앉으셨거든요. 예, 이러기가 쉽지 않은데. 예. 근데 어차피 제 뒤에 또 좋으신 가수분들이 많이 나오시니까 그때 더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노래를 이렇게 Tears를 불러보니까 네, 생각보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의 평균 연령이 좀 아래이신 것 같아요. 예, 그거 어떻게 하냐면요. Tears 차라리 나를 미워해 할 때 워해 워해가 그게 원래 고등학생들이 노래방에서 많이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쪽에서 소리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저기 학생들이 있네요. <laughs> 그래, 반가워. <laughs> 자, 저는 빠른 곡 한 곡 더 전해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앵콜곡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어떻게 좀 저의 마지막 곡인데 한 번 더 일어나서 뛰실 의향이 있습니까? 네, 그리고 이쪽 사이드에 계단에 계신 분들, 예, 조금 일어서기에는 위험하시지만 그래도 좀 박수 치시고 상체라도 좀 움직여보세요. <laughs> 여기서 보면 너무 가만히 저만 쳐다보셔서 제가 많이 부담스럽습니다. 이 노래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 노래는 아닌데, 예, 어쨌든 네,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 마지막 곡 빠른 곡 한 곡 더 전해드릴 테니까 신나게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 현명한 선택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어나서 다 같이 손머리 위로! 여러분하고 저하고 소리 한번 맞춰볼게요. 왜 나를 포기했는지 이젠 알았어. 정말 나보다 예전녀가 더 쉬웠겠지. 너는 그녀를 네가 정리했다고 말할 때 한 번쯤 널 의심했다면 오늘의 그런 실패는 없었을 거야. 흔들리지 마, 너밖에 없어. 그 얘기 거짓말라도 난 사랑하게 나 몰래 지금까지 그녀를 만난 거야. 이제 필요 없어, 이제 필요 없어. 모두 잊을게. 철석도 이별을 없잖아. 너만 기다리는 인연은 아냐. 어차피 너를 사랑하잖아. 차라리 잘 될거야. 이제는 현명한 선택이었어. 자, 더 크게! 와! 네 속에 그런 사실을 한 번씩 너를 의심했다면 근데 그런 실패는 없었을 거야. 미안해하며 돌려주라던 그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속상한데 나 몰래 지금까지 너를 만난 거야. 자, 마지막! 이제 필요 없어. 모두 잊을게. 슬픔 이별은 없잖아. 너만 기다리는 인연은 아냐. 어차피 너를 사랑하잖아. 차라리 잘 될거야. 이제는 현명한 선택이었어. Yeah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